베이글 좀 반으로 갈라서 구워달랬더니 이렇게 구워준 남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보, 베이글 많이 먹어봤잖아요. 여보, 베이글 많이 먹어봤잖아요. 어떻게 생각해요, 여보? 이제 먹어요, 여보.
음.
음, 고기인데. 여보, 우유를 도대체 왜 이만큼을 남겨놓는 거야, 나 도대체.
남았으니까 남기는 법. 아, 맞는데 왜 남겼냐 물어보시면 저는 할 말이 없어.
미치겠네. 이제 이만큼 남긴 거 진짜 킹받는다. 그냥 내 입속에 버리고 말지.
아, 오늘.
뭘 많이야. 한 모금이면 끝났는데. 미치겠네. 맛있게 먹어요.
Enjoy.
더 해야겠다. 왜냐면 내가 많이 먹을 거니까. 이거 한 포기 다 해야겠다. 어, 아까워. 이거 좀 다 여기 밑에다. 한 입에 회 싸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큰 이모가 준 참기름. 아, 참기름이 아니라 들기름이다. 뭐 이렇게 해놓는 것 같던데, 횟집에서?
자, 이번엔 막장을 만들기 위해서 썩은 마늘과 청양고추를 심폐소생술 해볼게요. 썩은 마늘까지는 아니고.
여기요.
살짝 아, 진짜.
네.
자기 뭐
마음이 바뀌었어? 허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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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이거 먼저.
이거 챙 그냥 기름장도 있어.
음.
음.
원래 이렇게 해서 이거랑 막장이랑
지금 살짝
덜 올라왔어.
어 기름이 더 올라오니까
기름이. 한 일월 돼야 돼. 그치?
어, 와 뭐랄까 씹는 약간 그게 식감이 있네. 아,
원래 엄청 기름져야 되는데. 얘를 먹어볼까?
음,
항정살 같아. 그치?
항정살 존나 느끼하지.
음, 음, 음. 경은 언니가 선물해준 거. 난 이거 먹어야겠다.
요놈이 맛있었네.
그지?
음,
내가 아까 먹고 음! 이렇게 한 게 그쪽이었어.
음, 맛있네. 뭔가 고소한데?
뭔가 아삭아삭하면서 고소하지?
음, 고소한 느낌이야.
음.
그래서 우리가 같이 일을 안 하고 소소한.
딸기 먹방. 이게 맞아? 딸기, 딸기, 어, 딸기 엄청 이상하게 세팅돼 있는데? 딸기, 딸기, 딸기.
우... 딸기. 사람들이 다 <laughs> 아, 사람들이 진짜 나를 쳐다보는 거. 오! 스타브 커리볼이 나왔네? 대박. 여기다가 카레 담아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? 근데 이거 되게 유명해가지고 이게 되게 유명해서 이게 잘 안 나오던 거거든.
이쁘다.
육만 구천 원. 오! 괜찮지 않아? 사고 싶다. 표고버섯 사자. 와, 진짜 조금 들어있어. 와, 이거 되게 크다.
두 마리.
치킨 맛있겠다. 근데 저게 십사만 원이야. 왜? 왜 십오만 원이야?
한우, 한우.
아, 한우야? 패싱. 한우 패싱. 그리고 닭가슴살 소세지.
소세지 여기 있죠.
이거였나?
어.
와, 이것도 싸진 않았네.
비싸.
만 오천 원짜리였네. 계란이랑 우유. 계란은 이걸로 사면 돼. 덴마크 프리미엄 우유가 맛있는데 지금 프리미엄 우유가 없어서 이거 살 거야. 옛날엔 저지방 먹었는데 이제는 저지방 먹으니까 물, 물맛 나더라. 물탕 맛 나.
맞아.
맥주 좀 살까, 여보?
맥주.
고량주? 있겠지, 어딘가에. 클라우드 살까? 오백 밀리리터인데 이십사 캔에 삼만 천 원, 삼만 이천 원 돈이면 싸긴 싸다, 그지? 나 이거 사고 싶어. 시나몬 토스트 크런치. 만 원이야.
땀 먹었잖아.
어?
그때 한번 먹어봤잖아.
어, 맛있잖아.
응.
짱 맛있어, 이거. 알지?
맛있긴 하다. 섞어 먹어야 맛있어. 섞어 먹어야.
아니, 난 이것만 먹고 국물 시나몬 우유로 만들어 먹은 거 너무 맛있던데?
국물은 아, 프로틴 바.
맞아, 여보가 프로틴 바 사자 그랬잖아.
이거였어, 이거였어.
그거야? 그거 이- 자기야 내가 자기 연애할 때 그거 내가 사다 줬잖아.
그때는 안 먹었다, 씨.
그거 하자. 근데 내가 사다 줬는데 자기가 안 먹을 때야.
이거 맞나?
이거 맞아. 이거 맛있어.
아, 근데 너무 비싸다, 이거.
아니야, 뭐 먹어봐.
스무 개잖아.
어, 그게 뭐 더 프로틴이 많다는 얘기야?
어, 이십일 그램. 두 배가 들어가. 프로틴 이십일 그램.
사봐.
이 중간이 얘, 얘인 것 같은데?
이거?
응.
근데 이거 진짜 내가 이거 자기 연애할 때 이거 사줬는데 자기가 별로라고 하냐.
연애할 때 아니야.
맞아요, 여보. 내가 이거 연애할 때 사줬어요.